자, 지지에서는 음양을 기반해. 그러면 음양이 뭐예요? 동지 지났는데 밤이 가장 기니까 음의 기운이 가장 상승했을 때잖아요. 예. 그 다음에 반대로 하지가 되면 양의 기운이 극치에 올라가요. 그래서 상승과 하강, 팽창과 수축. 그래서 양의 기운이라는 거는 팽창, 음의 기운이라는 거는 수축, 양의 기운이라는 거는 발산, 음의 기운이라는 건 수렴, 양의 기운이라는 건 상승, 음의 기운이라는 건 하강이에요. 그러면 음과 양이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해서 에너지를 주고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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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항상성을 유지하면서 완성을 향해서 끊임없이 운동하는 이걸 음양운동이라고 해요. 그래서 동지다, 낮이다, 밤이다 이런 걸 통해서 여러분 뭘 알 수 있어요? 계절을 알 수 있어요. 시간을 느낄 수가 있다. 그래서 시간을 느낀다라는 거는 공간을 인지하는 것과 같아요. <laughs> 시간이 알게 되면 지금 이 공간이 밝은지 얼마만한지 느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시공간은 물리학에서도 또 항상 같이 가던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시공간을 느낄 수 있는 것은 음양 때문에 알게 되는 거예요. 음양운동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음양은 궤도라는 표현을 썼고요. 자, 여기에는 생극작용이 일어납니까? 낮이 밤을 이기는 거예요? 밤이 낮을 극하는 거예요? 그런 식의 개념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생극이 존재하지 않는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고요. 대신에 궤도기 때문에 곳, 장소, 방향, 때를 알 수 있다. 그래서 우리는 국방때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초보분들이라고는 하지만 자시에 났어, 축시에 났어 이런 말은 들어보셨죠. 그렇지만 갑시에 났어, 을시에 났어 이런 말 들어보셨습니까? 못 들어봤잖아요. 그러니까 천간과 지지는 구분되는 개념이다. 단지 이렇게 얼개가 되어 있어서 그 조합을 우리가 보고 해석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궤도라고 했죠. 궤도기 때문에 얘는 비유를 하자면 노선이 되는 거예요. 버스를 타는 노선. 얘는 버스 그 자체가 되는 것이고, 얘가 기차라면 얘는 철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탄 버스가 어떤 노선을 가지고 어디로 가고 있느냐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예요. 먼 과거, 미래까지도 유추할 수 있다. 그래서 굉장히 의미가 있고 철학적인 깊이가 있는 것이에요. 이것이.
그래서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여러분들이 이 기본적인 부분을 정확히 아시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하다. 그래서 공부를 하는 거는 각자가 하시는 거고 지식이 축적이 되고 지혜가 많아져서 인생의 경험이 다 쌓인 상태에서 보통 통변들을 하시는데 이제 좀 거칠게 표현하자면 헛소리를 하지 않으시려면 <laughs> 요거를 제대로 알고 해야지 자꾸 때려잡으려고 한단 말이에요. 감 잡으려고 하시는 게 그럼 욕심을 부려져서 천문을 정확하게 해석한다, 있는 그대로 해석한다는 것까지 자꾸 멀어지게 됩니다. 여러분들. 지지에서는 여러분들 동지로부터 한번 출발을 해보자면 동지, 밤이 가장 길다 그랬어요. 밤이 가장 긴 이때로부터 정점을 찍었기 때문에 음의 기운이 정점을 찍었기 때문에 이때로부터는 양의 기운이 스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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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서 양의 기운이 극치로 되는 이 지점이 또 있다는 거죠. 그죠? 자, 여기가 동지라고 친다면 여기가 하지다. 여기는 밤과 낮의 길이가 같은 봄으로 치면 중분이 되고 반대쪽에는 추분이 됩니다. 자, 이쪽은 음의 기운이 이렇게 생깁니다. 자, 시간과 방향과 때를 알 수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보통 이때가 우리가 자월로 봅니다. 자월. 추, 인, 인월. 달로 치면 그 다음에 묘월, 진, 사, 오, 미, 신, 유, 술, 해. 요렇게 해서 요쪽이 겨울 라인. 자, 인묘진 요까지가 봄이 되겠죠. 사오비 여름으로 봅니다. 신유술 겨울로 보는 거예요. 가을로 보는 거예요. 그죠? 방향도 붙일 수 있어요. 이쪽은 북쪽이 되는 거예요. 네. 요쪽이 동쪽이 되고 요쪽이 남쪽이 되고 요쪽이 서쪽이 되는 거예요. 그림을 뒤집었을 때 북쪽으로 하면 또 바뀌겠죠. 그래서 방향을 알 수 있고 뭘 알 수 있고 다 알 수 있어요. 여러분들 사주 팔자에서 연월 일 시라고 봤을 때, 자, 요 자리가 나예요. 나. 특히 여기가 나예요. 그러면 나 외에 나머지 이 환경, 이거는 결국 환경인 거거든요. 나를 기준으로 했을 때 환경인 거예요. 이 환경적 요소를 어떻게 규정을 지어서 어떤 카테고리 안에 딱 집어넣어서 이거에 대해서 설명하고자 하는 것이 격국, 용신 잡는 요런 식의 방식인 거예요. 그래서 격국 용신을 잡기 위해서 이 사회적 환경에 이름을 붙여야 돼요. 프레임을 씌워야 되는 겁니다. 그 프레임을 씌우기 위한 작업이 육친이에요. 육친. 자, 육친이라는 거를 저번 시간에 했는데 육친은 도대체 뭐냐? 말 그대로 6가지 분류가 되는 건데 나를 제외한 나머지 이 환경적 요소를 나 포함 6가지, 나 포함하면 나 외에는 5가지가 되겠죠. 5가지 환경적 요소로 분류를 하자. 그러면 요걸 어떻게, 뭘 기준으로 분류를 할까요? 한다면, 자, 일단 나가 있습니다. 내가 있다면 나를 낳아준 부모님이 있고 나를 도와주고 지지해주고 협조해주고 이런 거, 아까 생한다라고 표현했어요. 명리에서 이걸 생한다라고 해요. 자, 나를 생해주는 거, 이거를 인성이라고 해요. 자, 인성. 자, 지금 환경적 요소에 대한 걸 얘기합니다. 그 5가지. 자, 그 중에 하나가 인성이에요. 나를 생해주는 환경 대상, 그것의 이름은 인성. 그 다음에 내가 생함을 받기도 하지만 내가 생하는 것도 있다. 여자분 같은 경우는 내가 엄마가 나를 낳아주기도 하지만 내가 낳기도 하잖아요. 내가 낳는 거, 내가 하는 일, 이런 것들을 내가 생하는 사회적 환경, 요거를 식상이라고 부릅니다. 나를 기준으로 봤을 때 아까 생극이 있었잖아. 생만 있는 게 아니에요. 극하는 것도 있어. 그러면 나를 제어하고 나를 컨트롤하는 이거의 이름은 관성이 되는 거예요. 내가 극하는 거 재성인 거죠. 그 다음에 여기에는 자, 그러면 나 포함 6가지면 6가지인데 나 제외하고 5가지 환경이 되는데 하나 둘 셋 넷 하나가 있네. 뭐냐면 나를 나와 동일시할 수 있는 대상과 형제자매 이런 것들의 사회적 환경을 비겁이라고 불러요. 그러면은 요 5가지가 되는 거죠. 위하고 아래가 다르다라고 분명히 얘기를 했어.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밑에 뭐가 있는가 한번 임의로 한번 정해봅시다. 자가 있다. 여기는 뭐 이게 인이 있다고 치고, 그 다음에 갑이 있는데 술이 있다. 자, 요렇게 돼 있어요. 요렇게 요런 글자들이 예를 들어서 와 있어요. 그러면 천간에서는 목화토금수니까 바로바로 이렇게 적을 수가 있었어요. 그러면 지지에서는 어떻게 해? 지지는 궤도라며요. 음양이라고 그렇게 설명을 했는데 목화토금수를 어떻게 붙일 거예요? 자, 여기서 나오는 이론이 지장간이 되는 겁니다. 지장간은 무엇이냐? 지지 속에 암장되어 있는, 장례 치르다 할 때 그 장자 쓰거든요. 묻어있는, 묻혀있는 십간이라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특정 지지에서 십간이 발현된다라는 이론이 지장간 이론이에요. 이거 안 쓰시는 분은 안 써요. 근데 대다수 역학인들은 이거 씁니다. 이거 써야 육신을 표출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자, 그래서 요거를 외우는 방법을 저번 시간에 가르쳐드린 거를 복습을 깔끔하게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뭐 하고 있다고요? 지지 속에 숨어있는 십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지장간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자라는 지지 속에 뭐가 있어요? 자치기,
1,
개, 임.
1,
자치기 게임을 하는데 신발을 뭐 신었어? 축구화 신고, 축기 신계, 축구화 신계. 한참 하다 보니까 내 남자친구, 여자친구, 내 님이 어떻게 해버렸어요? 떠나가 버렸네요. 가버리고 없다. 갑병무. 아이고, 실망, 실망, 대실망이다. 그죠? 자, 묘한 일이로다. 묘한 얼간이처럼 넋이 빠져 있었어. 자, 이러다가는 안 되겠다. 절로 들어가서 도통하신 스님을 만나보아야 되겠다. 유명하신 스님 있어요. 진묵대사님을 찾아가 봤는데 진묵대사님 상태가 안 좋으시네. 게으르셔요. 진무게을. 자, 자치기 게임을 하는데 축구화를 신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참 하다 보니까 내 님이 가병무 가버리고 없어. 묘한 얼간이가 되었어. 나가 진묵대사님을 찾아갔더니 진묵대사님이 게으르셔. 자, 이것도 아닌갑다. 머리 깎고 군대 나가야 되겠다. 사병으로 입대를 했는데 사병은 어때요? 경험이 없어요. 사병경무.
이거 지우면 안 되겠죠? 자, 근데 내 친구 오정이는 기병. 내 친구 오정이는 기병으로 들어왔어요. 자축, 인묘, 진사, 오. 그 다음에 여기 적겠습니다. 예, 근데 둘이서 군대를 휴가를 나갔는데 미귀가 상태에서 얼쩡거리는 거야. <laughs> 자, 그래가지고 상관한테 걸렸어. 그랬더니 뭐라 그래? 신경 써라. 신경 쓰는 게 너의 임무다. 신경임무. 한마디로 무신경이 아니지. 유신경이죠. 유신경. 그런데 어때요? 이게 sad ending입니다. 해피엔딩이 아니에요. 자, 술 먹고 정신줄 나왔어요. 술, 무정신. 그 결과 어때? 군대에서도 잘렸단 말이야. 우리 해임됐다 그러죠. 해임돼 버려서 가버리고 없다. 해임감무. 이렇게. 자, 옆에 쓴 글자들이 동그라미 친 거는 지지예요. 그 옆에 쓴 글자들이 드러나는 천간인데 우리는 순서를 그런데 야, 축이라는 지지 너 3명이나 들어앉았네? 3개나 들어앉았네? 3개 중에 대표 선수 나와. 이러면 뭐가 나와요? 얘가 나와. 앞에 거. 자, 앞에 글자들, 요 글자들, 요거를 우리는 지장간의 정기라고 불러요. 말하자면 대표 선수격이다. 대표 선수격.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앞에 있는 글자들. 나중에 선생님들이 통변을 하신다 했을 때는 다 꺼내서 다 쓰시는 겁니다. 근데 일단 대표 선수로 육신을 붙여요. 일단은 붙여봅니다. 자, 요거를 바탕으로 여기에 있는 인자들을 가지고 해보죠. 아, 이게 헷갈리니까 동그라미를 빼고. 자, 요렇게 돼 있다, 명조가. 자, 이 위에는 붙여봤단 말이죠. 밑에를 한번 붙여봅시다. 요거를 보시면 자의 선 십간을 붙여야 돼요. 자라는 궤도, 자라는 지지에서 드러나는 지장간이 대표 선수가 개예요. 개. 개 적고, 자, 인, 내 님이 가버리고 없다. 갑이에요. 갑. 쓰고, 술, 무정신, 무, 무토, 무, 무. 그 다음에 사, 사병은 경험. 그러면은 이거는 뭐예요? 화가 되죠. 화. 병은 화예요. 화. 무는 토고. 그 다음에 갑은 목이고, 개는 수다. 지웁시다.
다시. 자, 이렇게. 네. 그러면 드디어 사회적 환경을 육신을 붙일 수가 있게 됐어. 지지에서도 붙여보자고. 갑목을, 이게 여기가 갑이라고 했어요. 갑목을 기준으로 했을 때, 자, 무토는 양토네, 양이네, 토 중에서. 그 다음에 여기도 똑같은 갑목이면 이것도 양이고, 요 계수니까 아까 나왔던 거네요. 이것도 음이고, 화는 병화, 왜 이렇게 다 겹쳐서 이거, 네, 똑같이 있네. 자, 이것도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요거를 항상 기준으로, 나를 기준으로 삼는 거예요. 목을 기준으로 해서 목부토, 요거 재성인데 무토 똑같이 편재가 되죠. 그 다음에 목, 예, 똑같은, 내가 목인데 똑같은 갑목이 왔어.
비견.
이거 비견이다, 그죠? 그 다음 목을 기준으로 해서 수생목, 인성인데 음양이 다르니까 이거 정인이고, 야, 병화인데 다르니까, 같으니까 갑목, 이것도 양간, 목생화 하죠. 같으니까 식신. 자, 요렇게 하면 육신을 다 표출을 하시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명리를 배우시는 초보자일수록 이것만 보고 예를 들면 판단을 한다면, <laughs> 자, 식신이 이 사주에서 편재 있고 재성이 있고 정인이 두 개, 정인이 두 개 있고 식신이 두 개 있고 편재가 두 개 있고, 그죠? 비겁이 하나가 있죠. 비견이 하나. 자, 이런다고. 뭐가 빠졌어? 관성이 없다, 그죠? 관이 없다, 그죠? 만약에 이분이 여자 사주다. 아, 남자가 없어요. <laughs> 남자 덕을 못 보는 거예요. 선생님, 저는 사주에 관이 없어요. 남자가 없어요. 선생님, 저는 재성이 없어요. 돈이 안 됩니다. 뭐 이러거든. 자, 오류를 범하기 쉬워요. 없다고 해서 없는 것이 아니다. 자, 선생님 저번에 강의하실 때 그런 말씀하셨어요. 친구 집에 놀러를 갔어. 놀러 갔는데 엄마 아버지가 안 계셔. 그러면 그 집에 엄마 아버지가 없는 집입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랬어. 엄마 아버지가 없다고 해서 눈에 안 보인다고 해서 없는 것이 아니다. 그 다음에 대운에서도 얼마든지 들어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지장간 다 안 꺼냈잖아요. 지장간 다 꺼내면은 어느 구석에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없다고 해서 실망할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대운에서 또 올 수도 있고, 그거랑 상관이 없단 말이에요. 네. 자, 여러분들이 어디 파티에 초대를 받았다. 예를 들어서 오늘 예를 들어서 오늘 이 공부에 설 선생님께서 이제 딱 공지를 올리실 때 왕초보반 뭐 희망하시는 분 이렇게 하지. 뭐 이남연이가 가르치는데 이남연이가 뭐부터 뭐를 한다는 말까지 다 안 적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메시지 카드 같은 거예요. 모든 것을 다 담지는 않습니다. 빠져 있다고 해서 없다라고 함부로 얘기하면 안 돼요. 초보자일수록 그런 오류를 범해요. 그래서 이게 오행이 골고루 섞이는 게 항상 좋은 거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거든요. 예. 그게 뭐 나쁘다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 알록달록한 그림도 좋지만 제가 얘기했잖아요. 수묵화. 그러면 흰색하고 검정으로만 그린 그림은 그러면은 안 이쁘다고 여기에 꼭 무슨 빨간색 집어넣어야 되고 여기에 파란색 집어넣어야 그러면 이건 아름다운 그림입니다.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 이 천문의 상태가 의미하는 바와 방향성을 제대로 읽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걸 알고 나의 명을 알고 간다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여기에 없는 거를 채워 넣으려는 삶을 살다 보면은 너무나 수동적이고 피동적이고 오히려 굉장히 저급한 삶을 살 수밖에 없다. 좀 심하게 얘기하면. 근데 사람들이 이걸 너무 모른다. 예, 현실, 저도 사람이 <laughs> 돈 좋고 뭐 다 좋아요. 근데 내가 가는 길이 어떤 길이고 내가 하고자 하는 방향이 이거구나 알면은 세상에 아름답지 않은 천문의 상태는 절대 없습니다.